이천이십육 현대 ioniq 삼 해치백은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라인업에서 새로운 진화를 보여주는 모델로 효율성과 첨단 기술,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컴팩트 전기 해치백입니다. 이 차는 도심형 전기차의 개념을 한 단계 끌어올리며 실용성과 퍼포먼스, 그리고 지속가능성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아이오닉 삼는 기존의 아이오닉 오와 아이오닉 육의 디자인 철학을 계승하면서도 한층 젊고 스포티한 감각으로 완성된 새로운 전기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ioniq 삼 해치백은 현대의 최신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브이 업그레이드 버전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플랫폼은 낮은 무게중심과 향상된 안전성, 그리고 탁월한 주행 밸런스를 제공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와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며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이십 킬로미터에서 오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효율적인 전력 분배와 회생제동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 활용을 극대화하였으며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현대의 parametric 픽셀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컴팩트한 차체에 맞춰 세련되게 재해석되었습니다. 전면부에는 픽셀 엘이디 헤드램프와 닫힌형 에어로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공기저항을 줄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floating roof 디자인과 스포티한 캐릭터 라인을 적용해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했고, 후면부의 픽셀 패턴 엘이디 tail lamp는 아이오닉 패밀리 특유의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공기역학적 차체 설계 덕분에 주행 안정성과 효율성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실내는 친환경 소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재활용 플라스틱, 바이오 가죽, 천연 섬유 등 지속 가능한 소재를 사용했으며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파노라마 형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신 소프트웨어는 직관적이고 빠른 반응성을 제공하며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로 차량 기능과 시스템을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현대 스마트싱스, 블루링크, 연동 기능으로 집과 차량을 연결하는 스마트 라이프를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아이오닉 삼는 뛰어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 구동 단일 모터로 약 백칠십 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상위 트림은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으로 이백오십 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에이더블유디 모델 기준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육 점 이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으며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냉각 효율도 향상되어 장시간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안전 기술은 현대 스마트센스의 최신 버전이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경고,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첨단 안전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운전자 주의 경보 시스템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차체는 초고강도 강판과 알루미늄을 사용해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성을 높였으며 글로벌 충돌 테스트에서도 최고 등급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삼의 또 다른 매력은 브이엘, Vehicle to Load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통해 차량의 배터리 전력을 외부 기기에 공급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는 다중존 공조 시스템, ambient light, 인체공학적 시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옵션을 개방감을 극대화하여 공간감 있는 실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행 감각은 부드럽고 민첩합니다. 이지엠피 플랫폼 기반의 후륜 구동 구조 덕분에 코너링과 안정성이 우수하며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소음 차단 기술이 강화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아이오닉 삼는 반자율 주행 기술도 강화되었습니다. 레벨 이 플러스 수준의 주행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도로에서 자동 조향과 가감속, 차선 변경 등이 가능하며 향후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기능이 더욱 확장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아이오닉 오보다 낮게 책정되어 전기차 입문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기준 기본형은 약 삼천구백만 원부터 상위 에이더블유디 트림은 약 사천팔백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폭스바겐 아이디 점 삼, 닛산 리프, 테슬라 모델 삼 등과 경쟁할 수 있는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현대는 지속가능한 생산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공정 과정에서 재생에너지를 활용하며 이천삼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 공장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경량화와 고효율 powertrain은 전주기적인 탄소 배출 저감에 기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삼 해치백은 미래형 디자인, 첨단 기술, 효율적인 전기 구동 시스템을 결합한 완벽한 도심형 이브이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주행 성능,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이 차량은 전기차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오닉 삼의 모든 주요 특징과 실제 가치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MA auto reviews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뢰받는 자동차 리뷰 채널로 최신 자동차 소식과 혁신적인 기술 분석을 제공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현대, 기아, 제네시스 등 한국의 최신 전기차 소식과 글로벌 자동차 트렌드를 MA auto reviews에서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A auto reviews, 대한민국의 미래 모빌리티를 리뷰하다. 자동차 고압주의.